저출산 고령화 문제에 대해서 요즘 뭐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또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각 지자체별로는 어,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대책들을 이렇게 내놓는 것을 어, 언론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사실은 얼마 전에 기사를 보고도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저도 어쨌든 이제 육십 대 중반 이렇게 나이를 먹고 보니까요. 뭐 나이를 뭐 먹고 싶어 먹는 것도 아니고 피할 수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뭐 어느 저 지역에 그 장수 마을이 있다 그래가지고 어 연세가 높은 어른들이 많은 그런 마을을 가서 어 이게 기사화하고 그다음에 그들을 인터뷰해서 장수의 비결이 뭐냐 뭐 이런 것도 묻고 어 그런 걸 좀 봤습니다. 아직도 뭐 백 세가 넘는 어 이런 어른들이 계시면서 사회활동하는 분들 보면 아, 참 대단하시다, 아, 이렇게들 생각은 하죠. 그런데 이제 정말 심각한 것은 우리 애기들은 태어나지 않고 어떤 한 지역에 있는 노인애들이 예, 경북의 어느 군을 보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 인원이 육십오 세 이상이라 그래요. 근데 하필이면 왜 육십오 세에서 꺼놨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이제 예, 그 어떤 통계상에 그런 게 있나 본데, 어쨌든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육십 대가 돼도 어, 또 사람에 따라서는 칠십 대가 돼도 얼마든지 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능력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가 갖춰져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치 저도 이제 그 나이를 먹어가면서 느끼는 건데, 어, 우리 사회에 어떤 부담만 주는, 어, 그런 존재들로, 어, 비춰지는 그런 모습이 좀 약간은 좀 서글펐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어떤 사람이 뭐 지하철, 그 서울의 지하철 그 저 뭐죠? 육십오 세 이상들 왜 이게 좀, 좀 타게 드리는 거 있잖아요. 경로 우대권인가 뭔가 이름도 모르겠습니다만 뭐 그런 것도 없앤다 그랬더니 노인에서 발칵하고 그래요. 근데 이런 거 저런 거 어느 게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사실은 그렇게 얘기하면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과거에 지금, 어, 그 고령화된 그런 분들이 젊은 시절에 낸 세금을 가지고, 어, 지하철을 만든 거 아니냐. 그러면 그 지하철을 건설하는데 기여한 바가 없는 그런 세대들은 그만큼의 그 부담금을 내라. 그리고 나서, 어, 노인애들의 그 권한도 뺏고 그 다음에 자기들도 똑같이 돈을 내고 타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농담도 들어봤습니다. 아마 이게 다 서글픈 우리의 자화상이죠. 어쨌든 우리 젊은 부부들이, 어, 아기를 낳아서 마음 편히 기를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어떠한 대책이든 간에 저는 최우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집을 주는 것도 좋고요. 또 무엇보다 교육비가 많이 든다고 하니까, 어, 대학까지 어떤 학비를, 어, 유럽의 일부 나라처럼, 어, 이렇게 무상으로 해주는 것도 검토할 필요가 있죠. 사실 이것저것 쓰는 그런 예산들 전부 다 줄여버리고요. 좀 불편하더라도 그런데 우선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어떤, 어, 공동체를 지켜가는 그런, 어, 그 출산 장려 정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차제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도 앞에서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어, 어떤 그 사회 일은 어차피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으니까 누군가는 아, 아주 고부가치의 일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에는 뭐 이런저런 어떤 일들, 하다못해 청소부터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결국은, 어, 그런 어떤 것이 가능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이제 노령 인구들도, 어, 결국, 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수행할 수 있는 일과 그다음에 나이가 좀 들어도 할 수 있는 일을 좀 구분을 해서 서로 그것을 같이 맞-, 떠맡는다면 사회도 비교적, 어, 건전하게 그 굴러갈 수 있고요. 또 우리가 걱정하는 모든 문제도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먹었다 해서 그저 경로당이나 가고 이런 게 아니고, 물론 이제 몸이 불편한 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일할 수 있는 능력과 의욕이 있는 그런, 어, 고령화된 그런 인력도, 어, 똑같이 평등한 입장에서, 어, 젊은 세대들이 하지 않는 일이라든가 이런 것을 떠맡아주는 그런 것이 어른으로서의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본 같은 데만 가더라도 어떻습니까? 정말 허리띠를 졸라, 졸라매고 진짜 나약해 보이는 그런 어른들께서, 어, 노령화된 그런 분들이, 어, 뭐 안내라든가 고궁 같은 데 이런 걸 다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역할을 좀 나눠서 하면, 어, 우리 지금 젊은 세대가 급격히 줄어도, 어, 어떤 사회가 돌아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뭐 이런 것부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요즘입니다.